한국 서비냐 여기? <laughs> 씨발, 한국이 천지야.
적의 공격까지 30초.
응. 그래. 겐지 지금 딱 궁 썼을 때 카운터 탁탁. <laughs> 파박. 방밀 맞고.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뭐 하는 거야 얘? 뭐해?
자, 출발합니다.
위도 있다 야? 대가리.
제 뒤로 피하세요.
위도우 left, 위도우 left.
좀 낫죠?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방벽이 깨졌어요.
왜 안 들어오냐 얘네? 대치하면 이기는 거야?
라인이 내 앞으로 와야 되는데.
아니 뭐해? 라인 왜 뒤로 빠지냐?
너무 빠져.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어디까지 빠지는 거야 이거?
네.
아!
아니
라인이 너무 빠지는데? 딱이야, 쟤?
좀 나아졌죠? 아, 살 것 같다. 멀쩡해지셨네요.
Widow, widow on the right, hello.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아, 정신 너무 나가고.
제기. 좀 낫죠?
나이스.
제가 봐드릴게요.
Okay.
저 공격받고 있어요.
상대가 못
위도 있어 위도 있어.
봐드릴게요.
아 라인 너무 빠지는데?
그러니까, 나 이거 어떻게 싸워.
곧 나아질 거예요. 치료 좀 해주세요. 치유가 필요해요. 치료 좀 해주세요.
라인 망치, 라인 망치, 라인 망치.
제가 도와드릴게요. 치료해드릴게요. 좀 나아졌죠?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제
Kill the Zen, kill the Zen.
Then one, then one, then one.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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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They have grab, they have grab. Go back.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They have grab. They have grab.
좀 나아질 거예요.
I know, I know too. They have grab, they have grab. They have grab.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좀 낫죠?
아. Their soldier have ultimate. Be careful. Be careful, enemy soldier. Enemy soldier have ultimate.
이쪽으로 오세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They have grab and enemy soldier have ultimate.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앞으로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라인이 왜 이렇게 빠져있는 거야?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저 공격받고 있어요.
남은 시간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
They have grab.
아니 왜 이렇게 빼있는 거야?
아.
아니 라인 너무 빼. 아니 포지션 못 잡겠어. 라인이 나 브리기트보다 뒤에 있으니까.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아니 라인이
아.
어디까지 빼는 거야?
집결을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 치유가 필요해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테키리!
아니 앞으로 나와서 막았어야 됐어 방금은.
치료해드릴게요.
너가 라인 해야 돼. 사실 네가 메인탱을 해야 돼. 왠 줄 알아? 그래야지 게임을 이겨.
Hold here, hold here, hold here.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아니 왜 이번에 또 이렇게 나갔냐?
Let's go, Winston that. Let's go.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챙겨드리죠.
Nice, nice. 어, 이거 이건 타이밍 나이스.
이거 올 거야? 올 거야?
곧 나아질 거예요.
Zarya, no over, Zarya, no over. Regroup, regroup, go back, go back.
제 뒤를 피하세요.
They have.
치료해드릴게요.
Oh, this joke.
야, 너 뭐해?
제가 봐드릴게요.
뭐해?
저에게 집결하세요!
Winston.
제
Go, go, go.
좀 나아졌죠?
We go, guys.
남은 시간 60초.
We go.
공격 동시.
뭐해 너? 아, 씨발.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너 5대 6이야 이러면 또 잠깐만. 유선해 그냥 빨리. 아, 이거 공 있구나. 아이고 됐다 이거.
제기 챙겨드리죠.
Ay, ay, ay.
Are you able to grab and together?
남은 시간 30초.
좀 나아졌죠?
Ana, Ana alone. Get Ana, get Ana. Ana alone. Ana front.
됐어. 닥치지 말자고.
Ana on me, Ana on me, Ana.
1라운드 종료.
앞으로 나오시지.
오, 그래 많이 자리가 깨겠다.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 위치 못 잡는 거 씨발 웃긴다 진짜. 아, 이 새끼 앞으로 마지막에 한 18초 남았거든. 10초인가? 이때 라인 앞으로 나가서 막았어야 돼. 왜냐면 지금 들어오는 동안 시간 다 지나가잖아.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그니까 야타 25도 상대 22도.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빠져먹히는 거.
공격 시작까지
이게 약간 그거 배운 거야. 그런 느낌 있을 거야. 약간 보면은 거점을 뺄 때도 있거든.
곧 나아질 거예요.
아예 뒤로 빼가지고. 근데 그거는 앞에서 뚫리고 막히는 거지, 씨발.
네가 엄호해준다니 안심이 되는.
와.
우리 모두 의지할 누군가가 있어.
이번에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네가 밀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그래. 너가 얘 안 들어가고 대치할 거야.
4,
아니, 안 들어가고 대치하고 있을 것 같아.
2, 1.
네가
공격을 시작합니다.
방벽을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시그마도 대치해줄지 솔직히 진짜 별로 안 좋아.
공격받는 중이에요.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야야야야.
거점을 점령하고 있으니 이리 오세요. 곧 들어갈게요. 거점에 제 깃발이 솟는 중이에요.
어이.
오, 시그마 시프트로 바스 다 막아. 너무 좋아.
그니까.
나 불 붙였어.
시스템 계속 올라갈 것 같아.
올 테면 와봐.
어서 움직여.
헤이.
빼야 돼.
치료해드릴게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뺐지.
2층 먹어줘야 돼. 2층 먹어야 돼.
멀쩡해지셨네요. 챙겨드리죠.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You on the
계속 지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지켜드릴게요.
레인 dead, rain dead. Be careful, rain dead.
치료해드릴게요.
It's okay, it's okay.
Be careful, don't yo.
야, 위도 behind.
이거 우리 원탱이라 안 돼, 이거. 못 이겨.
On these two. Yes.
Go back, go back.
와, 윈선 될것 같아.
Go back, go back.
새로 태어난 기분이죠?
못 쓴다고? 뽕 안 되는데?
Whatever. Oh, but I don't have.
어, 까.
아니, 궁 에바였어. 뽕 안 되는데, 5대 6인데.
솔져 one, 솔져 one.
아, 궁 왜 썼어? 맥클이 없었는데, 맥클이 궁 있어가지고 맥클이 연결.
이제 올라가는 것만 남았어.
This one.
고쳐드릴게요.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힘내요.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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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누가 나한테 혼 좀 나볼래?
But
Nice.
Okay.
나 불 붙였어.
나
Good, good.
올 테면 와봐.
이거 신세를 졌군.
Nice.
GG.
최고의 플레이.
많이 빠지네. 얘가
나가신다.
당연한 거.
오, 선택이야 75%. 양념, 양념.
이러면 지금 생거 들어오나?
껐다가 다시.
아, 맞다.